예, 안녕하세요. 툴레 전문점 랙스테이션입니다. 오늘은 지프 랭글러 하이브리드 차량에 툴레 옴니스터 어닝하고 캐니언 바스켓 캐리어까지 장착을 했거든요. 장착을 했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제 랭글러 같은 경우는 이게 top이 오픈이 되잖아요. 이 top이 오픈이 되는데 top을 또 여름에 또 오픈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 오픈하는데 간섭 없이 일단 이제 안전한 툴레 가로바 설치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어닝 툴레 옴니스터 이제 4200 2.6에 2.0 어닝을 장착을 했고, 그 다음에 뭐 overlanding 가셨을 때, 뭐 캠핑 가셨을 때 짐을 실으셔야 되기 때문에 이거 박스 같은 거 요새 또 많이 장착하시잖아요. 그 박스를 적재하기 위해서 툴레 캐니언 859 바스켓 캐리어까지 장착을 했습니다. 장착을 했는데 고객님께서 전주에서 뭐 멀진 않지만 전주에서 오셔가지고 뭐 제 영상이나 뭐 사진이나 인스타 같은 데 이제 관련 게시물 많이 보시고 이제 방문해 주셨거든요. 해주셔가지고 이런 랭글러 타시는 분들이 또 이제 캠핑이나 나들이 많이 가시잖아요. 근데 이런 세팅을 하고 싶으셔가지고 저희 이제 많이 전화도 하고 이제 게시물 같은 이제 댓글도 달아드리고 오셔가지고 설치를 해드렸어요. 설치를 했는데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이렇게 툴레 풀세트로 장착을 했잖아요. 가장 안전한 세팅이에요. 왜냐면은 차량에 장착을 했을 때 보기도 좋아야 되지만은 이런 세팅을 하면은 어디 가셨을 때 뭐 운행을 하시다가 탈거된다거나 아니면 문제가 생길 일이 일도 없기 때문에 안전한 툴레 제품으로 다 세팅을 했습니다. 세팅을 했고 지금 이제 어닝을 먼저 한번 펴볼 건데, 어닝 같은 경우는 2.6에 나오는 게 2.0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차에 비해서 크기가 크다면 크고 작다면 작을 수 있거든요. 근데 이 어닝에 맞춰 가지고 이제 사이드 월이나 프론트 월이 또 나오기 때문에 그거는 고객님께서 추가로 구입하셔 가지고 용도에 맞게 사용을 하시면 돼요. 왜냐면은 2m 나오는 게 작다, 그럼 프론트 월이 2m짜리 추가로 이제 연결하셔서 쓰시면 되고, 햇빛이 많이 들어온다 그러면 이제 사이드 월 추가로 구입하시면 되고, 뭐 그거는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대로 필요한 만큼 이제 구입을 하셔서 사용하시면 되는데, 저희 매장에도 있긴 있는데 고객님께서 또 따로 보신 제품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거를 구입하라고 말씀드렸고, 그리고 툴레 어닝 같은 경우는 이제 요거 이제 핸들 크랭크 가지고 일단 껴서 살짝 놓고 놓습니다. 놓고 이거를 이렇게 돌려요. 이렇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은 이게 쫙 펴지거든요. 펴지고 이 옆에서 봤을 때 이 사이드 미러 옆에 정도 왔을 때 이게 이제 어닝을 지탱해주는 이제 프레임을 레버를 한 세 바퀴 돌려서 내려놓습니다. 내려놓은 다음에 다시 이걸 돌려놓고, 그 다음에 이거를 다시 피고 레버를 또 세 바퀴 돌려서 놓고 고정을 해놔요. 고정해 놓은 다음에 다시 이 핸들 크랭크를 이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은 어닝이 쫙 펴져 나오죠. 쫙 펴져 나오고 이 어닝이 좀 이제 기울어졌다 그러시면은 이 상태 놓고 계속 돌리고 옮기면서 사용을 하시는 거예요. 사용을 하시는 거고, 지금 이제 어닝 같은 경우는 사용하기는 정말 편하고 좋은데 문제가 뭐냐면은 이제 바람이 많이 분다. 바람이 많이 불었을 때는 어닝 같은 경우는 고정을 잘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은 이 바람으로 인해 가지고 어닝이 확 뒤집어지는 경우가 가끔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 되고, 이제 2m 다 끝까지 다 돌리면은 이제 위에가 축 처지겠죠. 이렇게 쭉 처집니다. 처졌을 때 다시 반대로 돌리면은 쫙 어닝이 평평하게 펴져요. 요게 다예요. 요게 다고, 그런 다음에 사용 안 하실 때는 요 핸들 크랭크를 이렇게 빼시면 되고, 그리고 이 어닝이 또 높낮이가 조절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수평이 잘 안 맞는다. 왜냐면 지형에 따라 가지고 지형이 다 평평하지 않으니까 수평이 안 맞는다. 그러면 이거를 조금 올려 가지고 저쪽이랑 이렇게 수평을 맞추시는 거고, 차 높이하고는 어느 정도 맞춰 놓으셔야 돼요. 그리고 지금은 이 어닝을 고정해주는 홀다운 키트라는 게 있는데, 홀다운 키트 재고가 지금 없어 가지고 고객님께서 이제 추가로 이제 금액을 먼저 결제를 하시고 물건이 이제 들어오면은 저희가 이제 택배로 보내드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홀다운 키트는 제가 나중에 들어오면 다시 설명해 드리겠지만은 예전 영상에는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연결을 해가지고 다시 팩을 박아가지고 이제 어닝을 안전하게 고정을 하시는 거예요. 고정하시는 거고, 뭐 대가족 4인 가족이면은 뭐 3m 다르셔도 되는데 3m 같은 경우는 이 차에 다르시면은 너무 또 출렁출렁 돼. 그리고 고객님께서 이제 요거 이제 탑을 쓰셔야 된다고 하기 때문에 3m 어닝을 달면은 요게 아마 여기 가고 요게 아마 여기 갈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고 꼭 쓰셔야 되기 때문에 2.6을 달아놨고, 그리고 이게 보시면은 저희는 이제 어닝을 장착할 때 어닝이 이제 무게도 무겁고 쓰기는 편한데 또 이게 안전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게 저희는 이제 툴레 어닝에 맞게끔 저희 이제 브라켓을 저희가 또 제작을 해가지고 그걸 이용해서 장착을 하고 있거든요. 왜 그러냐면은 이게 어디 보면은 이상한 어닝 브라켓, 제가 보여드리겠지만 이상한 어닝 브라켓 가지고 개조해 가지고 달아놓으면은 높이도 많이 높고, 그리고 이게 나중에 부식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 어닝 브라켓 이제 분체 도장을 입혀가지고 이게 보시면은 이중으로 이게 다 마감이 돼가지고 이 상태로 장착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이 제품 뭐 다른 이상한 제품보다 가격은 비싸긴 하지만, 뭐 많이 비싸지도 않아요. 뭐 한 1, 2만 원 비싸지도 않은데 요 전용으로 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깔끔하기도 깔끔하지만 안전합니다. 안전하고, 그리고 고객님께서 이제 짐을 실으셔야 되기 때문에 요 859 캐니언 요 짐받이 바스켓까지 장착을 했는데, 캐니언 같은 경우는 지금 요게 차가 크다 그러면 추가로 연장 아답터를 사용을 하시면은 길이가 한 51cm 이렇게 늘어나거든요. 근데 차가 이렇게 그렇게 큰 차가 아니고 가로바 폭이 너무 넓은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기본으로 세팅을 했어요. 기본으로 세팅을 하더라도 웬만한 짐 다 올릴 수 있고, 근데 이제 짐받이 캐리어 같은 경우는 고정을 잘 하셔야 돼요. 고정. 왜 그러냐면은 이게 항상 노출이 돼 있다 보니까 짐을 대충 묶고 다니시면 안 되고, 짐을 올려놓고 그물로 덮어놓고 스트랩으로 꼭 묶어 주셔야 되거든요. 그거 참고하시면 되고, 자, 이렇게 한번 장착을 한번 해봤습니다.
장착을 한번 해봤고, 이게 이제 overlanding 하시는 분들은 이런 또 세팅을 좋아하시기 때문에 뭐 굳이 랭글러가 아니더라도 나는 어닝을 생각하고 있다 그러면 어닝 달고 저렇게 바스켓 캐리어나 루프 박스도 추가로 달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자, 이제 어닝을 한번 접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설명을 다 해드렸고 이제 어닝을 한번 접어 보겠습니다. 이제 어닝을 놓고, 현재 그 아까 이제 시계 방향으로 돌렸으면 펴졌으니까 이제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은 어닝이 이렇게 돌아오겠죠. 이렇게 돌아오고 어느 정도 왔을 때 다리를 놓고 그 상태로 돌립니다. 이 상태로 이렇게 돌리시면 되고, 뭐 여자분들이 혼자 캠핑 다니시는 분들도 혼자 쉽게 하실 수 있으니까 이게 어닝이 가격이 또 싸진 않은데 그래도 손으로 마는 제품보다 퀄리티도 좋고 또 이제 하드 케이스다 보니까 관리도 편하고 그리고 혼자 펴고 접는 게 편하기 때문에 많은 고객님들이 툴레 제품 선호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뭐 이렇게 하드 케이스로 된 제품 많이 있어요. 많이 있는데 툴레 제품으로만 이제 선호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고객님들 쓰기가 편해서 그렇거든요. 쓰기가 진짜 편하고 안전하고 나중에 혹시라도 이제 문제 생기면은 AS가 다 되기 때문에, 자, 이 상태에서 다시 돌리면은 끝까지 돌아오겠죠. 그리고 이게 고객님 하드 케이스라고 해가지고 비가 안 들어가지 않아요. 그러니까 비 들어가니까 비 많이 오고 그럴 때는 한번 펴가지고 날씨 좋잖아요. 이럴 때 좀 말려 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끝까지 돌리고 빼시면 돼요. 그리고 이 어닝을 달아서 바람 소리가 안 나지 않아요. 납니다. 예, 나고 지금 캐니언까지 달아놨기 때문에 좀 나긴 하는데 좀 감안하셔야 돼요. 근데 이게 하이브리드 차라서 일반 뭐 휘발유차나 경유차 같은 경우는 그냥 신경 안 쓰이실 텐데 좀 조용한 차다 보니까 참고는 하세요. 예, 그리고 여기가 원래 조금 어떤 어닝이든 간에 말리는 데가 저쪽이기 때문에 여기는 조금 유격은 조금 있는데 고객님 거는 그래도 거의 없는 편이에요. 아, 참고하시면 돼요. 예, 참 됐고, 자, 오늘은 랭글러 차량에 저희가 이제 툴레 옴니스터 4200 2.6에 2.0 어닝 달고 캐니언까지 달아봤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overlanding 세팅도 가능하고 캠핑도 가능하고, 그리고 이게 이제 오늘은 랭글러에 달았지만은 안전한 툴레 가로바만 있으면은 뭐 SUV, 승용차 다 설치가 가능하니까 그 점 참고하시고, 이제 날씨에 캠핑하기 좋은 날씨니까 뭐 그늘막 있으셔야 되잖아요. 밖에 나가셔가지고 타프만 치기 그러니까 어닝 관심 있으신 고객님 같은 경우 매장 오시면은 뭐 270도 어닝, 뭐 아이캠퍼 다치 어닝 있고 180도 어닝, 다치 어닝 있고 손으로 마는 렉스 어닝도 있고 이렇게 막대기로 돌려서 하는 툴레 어닝도 있으니까 가격이 다 각각 다르고 고객님 쓰시려는 용도가 다 다르기 때문에 꼭 매장 오셔가지고 저희랑 상담을 하시고 장착해드리니까 연락 주시면 자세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